어, 오랜만에 진행하는 와드 월간 결산입니다. 이 한 달 동안 저희 와드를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어떤 머리를 가장 많이 했을까? 오늘 또 월간 결산 같이 해주시기 위해서 또 홍대점에서 이쁜 선생님 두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어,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와드 홍대점 정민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와드 홍대점 김예지입니다.
총 네 가지 스타일을 준비했고, 첫 번째 민재 원장님 준비해주신 스타일부터 보도록 할게요. 페리컷. 어떤 부분이 페리컷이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 이유라고 생각하시는지?
페리컷의 제일 큰 특징은 페리컷 이름 자체부터가 일단 feminine이랑 sleek cut의 합성어인데요. 예전에는 좀 남성분들의 머리가 전체적으로 스퀘어 쉐입을 띄었다면 페리컷은 좀 라운드로 둥근 쉐입을 띄면서 중성적인 느낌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난한 스타일인 것 같은데도 제품을 발라서 텍스처를 살려주면 약간의 엣지를 같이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많이 찾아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.
페리컷 처음 만들었을 때 이름을 뭐 지들 마음대로 짓냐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, 결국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페리컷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최고의 단점이라면은 모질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실질적으로 이것을 아무런 화학적 시술 없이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? 아니면 좀 매직을 진행해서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지?
일단 정말 곱슬이 심하신 분들은 매직을 피할 수는 없는데요. 웬만한 반곱슬 같은 경우는 층을 많이 내서 길이감을 줄이면 휘는 정도가 좀 덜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분들은 커트와 다운펌으로만도 가능하고, 곱슬이 심하시면 매직을 같이 진행하고, 생머리이신 분들은 너무 착 달라붙는 경우가 있어서 아주 자연스러운 볼륨 펌이나 핀컬 펌으로 좀 텍스처 펌을 같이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.
이게 어쩔 수 없이 너무 짧은 기장에서는 하기가 조금 힘들단 말이야. 그 느낌 자체가 기장감에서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짧은 기장의 페리컷부터 보게 되면은
이 정도는 그래도 있어야 페리컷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것보다 짧아지면 페리컷보다는 빌리컷 같은 느낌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다음 중간머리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게 가장 어느 정도 약간 정석적인 느낌인가요?
이 정도 기장감도 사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페리컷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나머지 또 긴 기장을 보시게 되면은
사진은 여성분 머리긴 한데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성별에 상관없이 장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유니크하게 표현하고 싶으시다면 뭐 하기 괜찮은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넣어봤습니다.
요즘 그런 얘기도 많이 들리던데, 남자분들이 실제로 여자 머리 사진을 많이 가지고 오신다고.
진짜 많이 들고 오세요.
심지어 귀멸의 칼날 사진도 들고 온다고 하던데?
칼 사진 정말 많이 들고 오세요.
그치?
네.
그러면은 이제 예지 원장님으로 넘어가서 빈티지 펌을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가지고 왔어요.
아무래도 레트로한 감성이 무드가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빈티지한 펌도 계속돼서 유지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짧은 기장 빈티지 펌 같은 경우는 기르는 와중에 거쳐가야 되는 기장이시거든요. 깔끔한 스타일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하면 좋은 펌인데 윗기장의 펌만으로도 좀 충분히 빈티지한 컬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중간 기장의 미디움 빈티지 펌인데요. 구렛나루 기장이랑 nape 기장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었을 때 할 수 있는 펌인데 아무래도 짧은 기장이었을 때보다는 컬감이 조금 루즈하고 굵게 떨어질 수 있어서 좀 더 자유분방한 느낌을 좀 강하게 낼 수 있는 펌입니다.
장발로 기르는 과정 중에 내가 빈티지 펌을 한번 거쳐서 가고 싶은데 나중에 필 거를 생각하더라도 빈티지 펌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지.
기장감이 아무래도 눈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눈을 많이 찌를 수밖에 없어요.
그렇죠.
펌의 도움을 좀 받아서 좀 살짝 기장감을 위로 올려주시거나 넘어가는 리프 형식의 스타일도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기장이 좀 길어지시다 보면은 뿌리 볼륨도 많이 죽고 하셔서 루즈한 빈티지 펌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성별 제약이 없는 유니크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나도 머리 기르면은 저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상당히 매력적인 머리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총 두 가지, 한 가지 한 가지씩 먼저 설명을 해주셨는데 페리컷이나 빈티지 펌에 있어서 이런 모질에 이런 얼굴형이 가지신 분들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다.
페리컷은 사실 모질은 시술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웬만큼 보완이 되는 디자인이라서 모질은 걱정을 따로 하시지 않고 오셔서 상담 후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얼굴형 같은 경우도 너무 추천드리지 않는 얼굴형은 한 가지 있습니다. 광대가 너무 돌출되신 경우에는 이게 일자로 딱딱 떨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광대에 걸치거나 광대 위로 올라갔을 때 광대가 좀 더 부각될 수 있어서 그런 얼굴형은 추천드리지 않지만 두상 같은 경우는 볼륨감을 살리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두상에 따라서 조절 가능한 부분이라서 따로 걱정하지 마시고 방문하셔서 상담 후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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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지 원장님은 빈티지 펌 이런 분들한테 추천한다는 게 있을까요?
이마가 조금 남자분들은 많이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앞머리를 조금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관자놀이가 조금 들어가고 광대가 좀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이 광대가 되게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
예지 원장님이 머리가 좋네. 이쪽에서 페리컷 못하면 <laughs> 이쪽으로 오라는 거 아니야. 맞잖아. 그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죠? <laughs>
페이스 라인을 타고 흐름감이 있는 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커버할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요. 광대가 도드라지신 분들은 빈티지 펌을 추천드립니다.
한 가지 스타일씩 더 준비를 해주셨어요. 민재 원장님 준비해 주신 거는 트리펌이에요.
일단 펌을 하려면 기장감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는 걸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트리펌은 짧은 기장에서 해야 오히려 펌의 개성이 확 사는 스타일이고요.
그죠.
요즘에는 성별에 상관없이 여성분들도 짧은 머리 많이 하시고 남자분들도 머리를 많이 기르시는 추세여서 성별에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유니크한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.
그죠.
앞머리를 올리냐 내리느냐에 따라서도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 스타일이라서 아예 다 올려버리면 좀 더 펑키한 스타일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. 내리면 좀 더 아메카지스럽고 소년미 있는 스타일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본인이 추구하는 추구미에 따라서 원하는 제품들로 자유롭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트리펌은 여기까지 하고 예지 원장님 또 한 스타일 더 준비해 주셨습니다.
빌리컷은 앞머리가 짧은 기장에 전체적으로 텍스처감이 좀 많이 살아있는 커트거든요. 모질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제품만 잘 발라주면 좀 멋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
실제로 리암 길러거 사진 보면은 여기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. 선글라스 끼고 마이크 잡고 노래하는데 뭐 여기가 막 이렇다니까? 개인적으로 좀 과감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.
아, 요새 김고은 배우님께서도 좀 짧게 픽시컷이라고 해서 좀 화두가 됐었잖아요. 좀 긴 느낌으로 해서 빌리컷이 여자가 좀 소화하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요. 귀 넘어가는 라인, 흐름에 따라 내추럴하게 떨어지는 포인트가 되게 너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카페에 만두는 찐빵이라는 친구예요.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왔는데 아이디가 만두는 찐빵이에요. 어. 얘가 찐빵이란 게 아니라 빌리컷을 하고 나서 이 친구가 멋을 알더라고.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그런지한 무드가 좋아. 옆머리도 일부러 뻗치기 연출하고 뒷머리도 좀 뻗치기 연출하고 어, 상당히 멋스러워요. 어떠한 제품을 발라야지 지금 설명해드린 이 네 가지 스타일이 조금 더 멋있게 연출할 수 있을까? 페리컷에 좀 잘 어울릴 만한 제품 무엇이 있을까요?
모질이 얇고 좀 가라앉는 모발인 분들은 제품도 가벼운 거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어퍼컷 디럭스의 페더웨이트를 추천드리는데 이 제품 사용감이 좀 뻑뻑해서 도어스 하드밤 살짝 섞어서 같이 사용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좀 모질이 두껍고 머리가 너무 떠서 좀 죽여줘야 된다.
섞어서.
도어스의 하드밤에 wet 오일 정말 살짝 섞어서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그러면은 빈티지 펌 어떤 제품이 잘 어울릴까요?
모질이 좀 얇고 많이 처지시는 분들은 파이브 에센스처럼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형 발라주시는 게 좋고, 화학적인 시술을 받은 머리일수록 모발 끝이 많이 부스스해지고 수분감이 없을수록 되게 부스스해 보일 수밖에 없어서 저는 커리실 컬크림을 좀 추천드리는 게, 이 제형이 조금 꾸덕하고 됨직한 제형이기 때문에 그걸로 좀 마무리를 해드리는 편입니다. 빌리컷도 제가 한 머리이긴 하지만 그 가볍게 wet한 질감 원하시는 분들은 가성비 좋은 다슈 폴리시 오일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, 특성상 고정력이 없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스프레이 가볍게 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트리펌에 어울리는 제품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좀 광이 도는 제품을 썼을 때 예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머리 자체가. 스파이더 오일이라는 제품 추천해드리는데 만약에 조금 더 고정력을 원하신다, 샤인스트롱.
도어스. 도어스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.
네, 저 도어스 좋아합니다.
자, 오늘은 저희 이쁘신 선생님 두 분 모시고 월간 결산 진행해 보았습니다. 두 분에게 이런 스타일을 많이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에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면은 네이버 카페 가셔서 이렇게 글을 써주시면은 조금 더 이런 고민에 대한 해소가 금방금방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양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보자. 또 보자. 안녕.